자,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미국 장부터 한번 볼까요? 자, 미국이, 아우, 자, 월선, 이일선 아래로 내려왔네요. 자, 이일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자, 역시 이렇게 한 번에 못 가죠. 얘가 오늘 이십 선을 지켜줬으면은 싶었는데 이십 선을 못 지켰습니다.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또 중방의 패턴이죠. 자, 하방은 아니기 때문에 뭐 하락으로 전환했다는 아니에요. 자, 얘는 이어서 이제 문제죠. 이십 선에서 만약에 자, 이렇게 되면은 얘는 이제 우리가 적극적인 매도를 때려야 되고, 지금은 자, 여기가 직전 저점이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다시 반등이 가능한 자리다. 자, 뭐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뭐 다시 또 돌 수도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저점 매수죠. 여기서 우리가 매집, 그러니까, 어, 분할로 매수하는 거죠. 분할로 여기 해야 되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안 오고 갈 수도 있죠. 그러면 양봉시마다, 만약 이렇게 양봉 캔들이면 양봉시마다 분할로 사도 되고요. 어, 세 가지네요. 그러면 마지막은 오비씨 양봉 나올 때 사면 됩니다. 요 세, 세 가지를 우리가 해서 분할로 들어가면 되겠죠. 어차피 지금은 만약에 오일선 깨고 내려오면 얘는 올라가더라도 다시 중방이기 때문에 직전 고점에서는 다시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좀 왔다 갔다 하는 패턴인데, 다시 올라갈 때 이 선을 돌파하느냐 여기서 꺾이느냐가 관건이겠죠. 저때 우리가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 자, 우리나라 우리가 여기서 하면 저점을 찍고 올라갔죠. 저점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저점 찍고 올라가고 있죠. 자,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왜? 중방이니까. 자, 일단 오일선 올라탔죠. 얘는 이제, 얘가 이제 이십 선을 다시 돌파하느냐를 체크해야 됩니다. 얘는 아직 오일선 못 탔고요. 오일선 타면은 이렇게 오일선이 올라가겠죠. 이때 이 선을 돌파하느냐, 이렇게 꺾이느냐. 자, 셋 다 비슷하죠. 미국도 비슷하고 우리나라도 양쪽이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이십 선을 돌파하느냐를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 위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자, 월요일에서 우리가 금요일 되면, 금요일 되면 뒤에 뭐가 있습니까? 토요일이 있죠. 그러니까 주말에 어떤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금요일 날은 일단은 주식을 팔고 넘어가자, 이런 게 있습니다. 즉 주말을 좀 편하게 보내기 위해서 그렇겠죠.
자, 그리고 오늘 파생 한번 보면요. 파생. 자, 파생은 늘 얘기하지만은 뭐 오 분봉하고, 그죠? 자, 오 분봉에서 우리가 색깔대로 이렇게 <clears throat> 매수존, 파란색일 때 매도존, 빨간색일 때 매수존, 파란색 때 매도존 이렇게 구분하고요. 자, 매수존에서는 매수가 유리하겠죠. 매도존에서는 매도가 유리하고. 자, 그리고 언제 진입하느냐? 진입은 이렇게 구십 틱에서 진입을 하게 됩니다. 몇 가지 패턴? 여섯 가지 패턴. 여섯 가지 패턴은 첫 번째는 이십 상방이죠. 그림으로 그린다면, 자, 육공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 선이 이렇게. 자, 두 번째는 이십 하방. 자, 이렇게 있고요. 세 번째는 육십, 이백사십 선에 대해서 육십 선. 육십 선이 상방. 그리고 네 번째는 하방. 다섯 번째는 쌍바닥, 쌍봉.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자, 여섯 가지 패턴. 자, 그럼 여섯 가지 패턴으로 우리가 진입을 들어갈 때 이 패턴을 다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차트를 보면서. 자, 그림을 얼마나 잘 보느냐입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홉 시 여기죠. 아홉 시. 자, 아홉 시까지는 뭐다? 자, 수급이, 거래소 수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홉 시 전까지는 여기 시가를 중심으로 해서 시가 위를 매수존이라 하고요. 시가 아래를 매도존이라 합니다. 자, 아홉 시 이후에가 넘어가면은 오 분봉 보면 되죠. 그래서 시가 여기 아홉 시 전에는 시가 위 매수존이죠. 자, 그렇게 매수존에서 뭐가 상방? 여기 신호 나왔네요. 그죠? 이십 상방 첫 번째 신호. 이십이 이렇게, 보통 이십이 이렇게 가려면 보통 오가 이렇게 담갔다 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신호겠죠. 자, 여기가 자, 매수 신호가 됩니다. 매수 신호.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오, 초반부터 그냥 뭐, 그죠? 이거 먹으면은 오늘 장사 다 한 거죠. 자, 일, 이, 삼. 자, 그럼 아홉 시 이후죠. 아홉 시 이후기 때문에 패턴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은 매수존이기 때문에 여기 매수 신호가 나오죠. 요건 이십 상방이니까 매수 들어가야 되죠. 손절 라인은 여기죠. 그럼 손절이네요. 손절 한번. 자, 여기도 매수죠. 이십 상방이니까 매수. 요것도 손절이죠. 손절 두 번. 자, 손절은 굉장히 짧죠. 바로 손절입니다. 그죠? 두 번. 자, 여기까지 계속해서 매수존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만 봐야 되죠. 매도 내려왔는데 이거는 볼 필요는 없고요.
요거는 약간 쌍봉이죠. 육십이 쌍봉이기 때문에 자, 요 자리가 매도 찬스겠네요, 원래는. 그런데 매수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은 반응은 하지 않고요. 다음에 매수가 어디서 나오느냐. 자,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여기서 턴 했을 때, 자, 이렇게 파워 육십 자리죠. 여기가. 자, 이 자리에서 파워 육십 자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올라갈 때 일, 이, 삼, 사 마지막 파동 구간이죠. 마지막 파동 구간이지만은 육십 선에 여기 보면은 쌍바닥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자리 우리가 진입을 할 수 있다. 뭐 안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진입을 할 때는 항상 손절 라인을 우리가 가지고 가기 때문에 걱정 없죠. 내려오면 바로 손절하면 되, 되잖아요. 그러면 뭐 일, 이, 삼, 사 마지막 한 파동 먹기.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여기가 이십삼 만, 여기까지는 뭐 매수존이라 볼 수 있겠죠. 매수 손절 라인. 자, 일 그대로 내려가는 이십 아래로 요건 손절. 거의 손절이지만은 뭐 거의 그 자리 나온 거죠. 자, 여기까지는 매수와 매도가 혼조죠. 혼조. 자, 그래서 자, 매도로 본다면은 자, 요 자리인데 요 자리도 매수와 매도가 혼조기 때문에 뭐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여기는 이십 하방으로 들어가면 되죠. 자, 이십 하방 패턴. 자, 이십 하방 패턴. 일, 이십 비씨 올라왔기 때문에 청산. 뭐 그 자리네요. 자, 뒤에부터는 매도존이죠. 계속해서. 자, 매도존. 자, 여기가 패턴이 좀 애매하죠. 육십이 하나 약간 누웠는데 육십 쌍봉으로 쌍봉 패턴인데, 자, 이십이 외봉이기 때문에 이십 아래 하방 나와야 되는데 뭐 그게 안 나왔죠. 그래서 자, 들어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죠? 여기가 좀 내렸지만은 그래도 들어가기가 애매했다. 뒤에는 여기는 들어갈 수 있죠. 이십 하방 여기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여기까지가 매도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매수는 의미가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 사이가 매수존이기 때문에 매도가 의미가 없고요. 다시 매도존이죠. 자, 여기서부터 자, 여기부터 우리가 자, 여기까지가 매도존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매도 들어갈 수 있네요. 여기. 자, 요것도 내려왔지만 올라갔네요. 요것도 거의 뭐 제자리입니다. 그죠? 제자리. 손절 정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 매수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자, 신호도 아니, 신호가 나왔지만은 패턴이 아니죠. 패턴도 아니고 여기 보면 아직은 매도존에 있습니다. 아무, 아무 의미 없는 신호죠, 여기는. 자, 이것도 아무 의미가 없죠, 일단. 여기가 매수존에 걸쳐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제 매도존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시 매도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 여기가 매도인데 좀 아깝죠. 자, 육십 하방을 패턴인데 얘가 이십 선이 외봉이죠. 여기가 이렇게 이십 선 아래 하방 나오면은 또는 파워 육십 나오면은 진입하면 되는데 이거는 진입 못했죠. 이렇게 내려오면. 그 다음에 이십 하방이니까 요거는 뭐 들어가야 되죠, 일단. 자, 일, 이, 삼 챙겨주면 되고요. 요것도 이십 하방이니까 매도죠. 마지막 오 파동 구간. 자, 일, 이, 삼 챙겨주면 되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도 이십 하방 매도인데 얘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오 파동 끝났죠. 이거는 연장 파동입니다. 그죠? 연장 파동이기 때문에 어, 진입은 가능하죠. 이십 하방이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 꺼주고요. 손절이네요. 내려가자마자 올라갔으니까. 자, 그리고 계속해서 여기까지가 매도, 어, 여기서부터 매도죠. 여기서부터 매수존이죠. 여기서부터 매수존. 그러면은 여기가 이십 상방이네요. 여기 하나 진입이 가능하죠. 여기 일, 이, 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 진입 가능하고요. 손절 라인, 요 손절이네요. 이렇게 손절. 자, 그러고는 신호가 여기 하방 나왔는데 요때는 세 시 이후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손절도 몇 개 있었지만은 그 익절이 좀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초반에 우리가 수익을 좀 챙겼죠. 초반 스타트가 좋았습니다. 그죠? 초반 스타트 좋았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패턴을 우리가 이 패턴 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결국은 이 패턴이 진입 신호에 해당되기 때문에 많이 공부하셔야 되고, 그리고 안전하게 하려면은 하단 오 분봉에 여기 매수존 매도존을 함께 체크해 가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내일은 주말이기 때문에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